아, 오케이. Hello, 모르테입니다. 녹화 날짜 10월 7일. 현재 매우 강력한 감기에 걸린 상태이므로 목소리가 이런 모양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간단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3매팩의 진행도를 간략하게 전달하고자 찍게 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4가지로 분류가 됩니다. 통계적으로만 보자면 음악은 51% 완료되었고 3D 그래픽은 52% 완료되었으며 채보는 46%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펙트는 0%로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요. <laughs> 거의 생존신고 같은 영상이 되었지만 저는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. 아직 완성은 먼 훗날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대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기대컨이라고 했나 그걸? <laughs> 아무튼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은 쉬러 가보도록 하죠. 안녕. 잘 쉬고, 뭐, 쟤는 저기 가 있나? 좋아.